자, 이번에는 장난감 블록을 이용한 스마트폰 거치대 이 탄입니다. 이번엔 여학생들과 해볼게요. 네, 첫 번째 우리 시연 학생이 만든 거에 보여주세요.
이거는 세로로도 할 수 있고 가로로도 할 수 있습니다. 떨어지면
<laughs> 이건 안전지지대인가요?
네.
그 다음에요. 이거는 자동차 블럭이죠?
이거는
이거는 선생님이 만들어 봤어요. 네, 그리고 이거는요.
이것은 이렇게 볼 수 있고
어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좀 세워지겠고, 그 뒤로 돌리면 조금, 예, 눕혀서 볼 수 있겠네요.
이렇게도 할 수
그리고 이거는 네, 그렇게 해서 볼 수 있고 세워서도 볼 수 있습니다.
이거는
이번에는 로봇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. 올려주세요. 우와, 멋져요. 제일 멋지네. 로봇 스마트폰 거치대 친구를 소개합니다. 자, 거치대 어떻게 쓰면 될까요? 놔주세요. 네, 그렇게 하고 또 이쪽에도 아, 세로로도 놓을 수 있고요. 이쪽에 있는 거는 오, 멋져요. 우와. <laughs> 얼굴 나오고 싶대요. 지윤이가 만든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.